안녕하세요. 이재웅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카도쉬 티비 백 퍼센트 이제 활용하기 뿐만 아니라 어, 여러분의 여러와 같은 성원과 구독에 의해 카도쉬 멤버십이 드디어 열리게 되었습니다. 카도쉬 멤버십은요, 어, 이제 정기적인 카도쉬에게 유튜브를 통해서 후원할 수 있는 창구인데요. 어, 실상 삼만 명 이상이 돼야지 열린다고 알고 있는데 카도쉬 아카데미에는 한 이천오백 명 정도 되는 현 시점에 이와 같이 어, 멤버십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카도쉬 티비 백 퍼센트 활용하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카도쉬 아카데미에는 정기적으로 네 개의 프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카도쉬 메인 티비죠. 카도쉬 메인 티비에는 저하고 최경화 대표님이 나와서 성경적 성교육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 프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어, 여러분들 가정과 교회의 성경적 성가치관과 교육이 자리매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현재 카도쉬 티비에 저하고 최경화 대표님이 같이 공동 진행하는 것이 최근 좀 뜸하고 있죠. 최경화 대표님이 어, 칠월 초쯤에 다리 골절이 있어가지고요. 함께 이 장소에 나와서 촬영하는 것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뼈가 빨리 붙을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진행되고 있는 프로죠. 예, 함께 스터디해요. 예, 성사랑가정 이, 바로 한국성과학연구협회에서 발간한 책이죠. 예, 논문 형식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하지만 책 두께가 너무 두껍고 그리고 내용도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이 좋은 책을 구매하신 다음에도 잘 활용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카도쉬 아카데미에서는 성경적 성교육, 이 강사 과정 스터디 때 이 책을 활용하고 있고요. 저희 스터디가 사실 이 강사 과정을 수료하신 분에 한해서만 이 참여하실 수 있는데 또 성사랑 가정투의 활성화를 위해서도 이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어, 소장하고 계신 분 계시다면 또 이 스터디를 통해서 함께 어, 배워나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또 이 강사 과정을 밟지 않으신 분들 가운데서도 함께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 성경적 성교육 강사 과정을 밟으신 분들도 이 한국성과학연구협회에서 나온 이 좋은 책을 통해서 함께 스터디하며 그 역량을 강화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프로죠. 김인호 목사님의 Reformed 기독교 세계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떠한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봐야 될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죠.
특별히 이 세계관 강의의 대가이신 김인호 목사님께서 시리즈로 이 기독교 세계관 관련돼서 강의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이 강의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새롭게 눈을 뜨고 있다라는 피드백들을 굉장히 많이 주고 계신데요. 이걸 통해서 또 유익을 누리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라는 프로입니다. 이 교리교육 관련돼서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대, 왜 이렇게 교회에서 이탈자들이 많은 것일까요? 바로 이 탄탄한 신앙이 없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죠. 왜 이렇게 이단의 말에 의해서 이리저리로 흔들리게 되는 것일까요? 바로 이 성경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우리가 육십육 권이나 되는 방대한 이 성경을 어떻게 다 알 수 있을까요? 실상 우리가 평생 공부하고 들어도 굉장히 방대한 분량이기 때문에 이것을 평신도들 가운데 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제 신학교에 들어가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치밀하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조직적으로 배우게 되는데요. 사실 이러한 과정이 우리 신앙의 깊은 뿌리를 내리는데 상당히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교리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방대한 성경의 그런 육십육 권을 주제별로 나눠서 아주 핵심 요소들을 뽑아 잘 정리한 것이 바로 교리이죠. 자녀 세대들에게 추상적 믿음이 아닌 체계적이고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은 바로 교리 교육에서 출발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슬기로운 신앙생활, 부모와 자녀가 함께 앉아서 이 프로를 시청하면서 함께 공부하고 대화 나누면 좋겠고요. 그리고 슬기로운 신앙생활 관련돼서 지금 워크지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후에 완성되면은 순차적으로 카도쉬 아카데미 홈페이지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운받아서 영상을 시청하면서 함께 자녀와 함께 풀어보아도 좋겠고요. 그리고 영상이 끝난 다음에 자녀와 대화하면서 하나하나 칸을 채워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초등 자녀, 그리고 중등 자녀, 그리고 고등 자녀 이렇게 학년에 맞게 저희들이 이 교리편을 좀 이렇게 만들어서 워크지를 올릴 생각인데요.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금 준비 중인 건데 다음 세대 교육 콘텐츠 관련된 또 프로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예비 신혼부부 학교, 그리고 어, 자녀 신앙 양육 학교 그런 관련된 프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던 카도쉬 멤버십에 관련돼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도쉬가 어, 일주일에 네 편에서 다섯 편 정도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쉽지 않고요. 이것을 편집해서 가공하는 건 역시 쉽지 않습니다. 현재는 어, 저희들이 무급으로 지금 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언제까지나 어, 많은 콘텐츠, 그리고 앞으로 나올 더 많은 콘텐츠들을 양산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의 관심과 기도, 그리고 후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감사하게도 삼만 명 이상 돌파했을 때 주어지는 이 멤버십 그 오픈이 저희 이천오백 명 지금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카도쉬 티비에도 허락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멤버십에는 다섯 등급이 있는데요. 첫 번째 등급은 카도쉬를 응원해 주세요 라고 해서 월 삼천 원씩 후원을 하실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옆에 보시면 가입 버튼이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꾸준히 월 삼천 원씩 카도쉬의 응원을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등급인 카도쉬 영상 편집 도와주실래요? 라는 어, 그런 등급이 있습니다. 오천 원씩 월 후원해 주실 수 있고요. 이 편집자들에게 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등급을 보시면 카도쉬와 함께 성장해요 라고 해서 월 구천 원씩 후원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카도쉬의 멤버가 되어주세요 라고 해서 월 만 이천 원의 후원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이제 카도쉬 콘텐츠 제작 지원해주세요 라는 최고 등급입니다. 월 삼만 원씩 후원해 주실 수 있고요. 앞으로 카도쉬 아카데미가 많은 콘텐츠들을 만들고 이 확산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카도쉬 아카데미에서는 월 오백만 원의 그런 후원을 목표로 지금 기획을 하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저희 카도쉬 아카데미가 고정적으로 월 오백만 원씩 후원이 들어오게 된다면요. 어, 전문 피디 한 명과 이 피디 한 분을 서포트하는 두 명의 그런 서포 피디를 넣어서 카도쉬 아카데미가 앞으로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섬기는데 더 많은 컨텐츠, 그리고 양질의 콘텐츠들을 양산해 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그리고 기도, 그리고 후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잠시 후에는 우리가 씨엠에스 구좌도 열 계획입니다. 씨엠에스 구좌를 통해서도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의 기도 그리고 관심, 어, 후원에 감사드리며 여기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도쉬 아카데미 공동대표 이재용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